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지금 핵쟁이 완전히 박제를 시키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 주세요. 제 기준으로는 99.99999% 핵입니다. 왜 핵인지랑 어떤 게 핵인지까지 정확하게 말해 드릴게요. 근데 이 사람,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하는 행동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형은 오라라서 이거.
자, 처음에 하는 거 보세요. 자, 잘 보세요. 저는 랭크전 하는 사람들이 아닌데, 자, 처음에 클리어하는 장면부터 보세요. 자, 저기 나오죠? 저기 나오죠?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까지도 그러려니 합시다. 자, 그러려니 합시다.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지금까지 알죠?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폭탄이 날라오는 위치를 잘 보세요. 자, 폭탄이 날라왔을 때 정중앙에 에임이 둡니다. 정중앙에 에임이 날라옵니다. 자, 여기까지도 그냥 넘어갑시다. 예. 자, 이번에는 에임을 두고, 자, 왼쪽에서 나올 수도 있고 오른쪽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자, 어디를 째는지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오른쪽 째죠. 자, 이번 벽 대고 다 잡고. 자, 여기까지 넘어갈게요. 그러면 합시다. 자, 근데 여기서, 자, 관계에서 백업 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기를 짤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이것도 그냥 넘어갑시다, 여러분들. 자, 첫 번째는 넘어갑시다. 자, 두 번째로 갑니다. 두 번째.
아, 다운이야.
자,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가만히 있다가 왔다 갔다 거리다가 창 내리고 뭔가 확인하고 있는데, 자, 어때? 여기 보이죠? 여기 화면에 창 내리고 있는 걸 보여요. 지금 매크로 채팅, 스카우트 밑에 보면 채팅이 보이죠? 이게 창 내리고 있다는 뜻인데, Alt Tab 하고 있다는 뜻인데, 솔직히 저는 처음에 방풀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아본 결과 상대편들은 방송 중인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자, 작업 가는 거 잘 보세요. 다시 한 번 더 A 작업을 갑니다. 이 사람이. 자, 이번에는 에임을 뭔가 확인했어요. 진짜 여기서 뭔가를 확인했는데, 자, 트럭 체크도 안 하고 반지하 체크도 안 하고 노방 2층 체크도 안 하고, 자, 가봅시다. 자, 아까 전에는 아래 쬐었었죠. 자, 이번에 어딜 쬐는지 봅시다. 와우. 와우.
관계짜리다.
관계짤.
아주 대단합니다. 자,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왜 이것도 그럴 수도 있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점?
자, 바로 왼쪽 오른쪽 체크도 안하고 바로 어딜 째는지 보십시오. 자, 요렇게 기자입니다. 물론 이것까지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짱?
그쵸?
때리자.
언더 질러줄 사람 구해요.
또 뭔가를 확인했는지 갑자기 벽을 대놓고 다 이러고 있는데, 자, 이러고 난 다음에, 자, 다음 바로 A 작업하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체크해요. 체크해요. 이상하게 여기도 체크해요. 자, 원래 하는 대로 가죠. 체크하죠. 자, 이번에는 조준을 대놓고 조준을 투줌한 다음에 다시 조준을 대놓고 이번에 이쪽으로 합니다. 자, 이쪽을 대놓고 하는 게, 오른쪽을 대놓고 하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저기 바로 밑에 있는 그 자리를 꼽니다.
와,
자, 이거 대단하죠? 자, 다음 의심 장면 바로 또 넘어갑니다. 자, 여기가 바로 마지막 의심 장면입니다. 잘 보세요. 스텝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잘 보세요.
아, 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집중해야 될 걸 잘 보세요. 자, 집중, 집중, 집중. 여러분들이 입장에서는 어떻게 쬐을지 잘 생각해보면서 직접 해봅시다.
저 포차.
자, 칼 들고 가죠.
아, 나
자, 여기서 어떻게 한다? 뭐 이거까지 잡을 수 있어. 이거 보이나 근데? 이게 풀 버전도 제가 올려드릴 건데 사운드랑 브리핑이 전혀 없었습니다. 과연 여기다 에임을 대는 걸까? 여기 보이는 것 자체도 신기합니다. 자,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도 우리가 넘어갑시다. 자, 다음. 자, 왼쪽에 저기 있는 걸 봤을 겁니다. 이 사람이 핵이면은. 자, 잘 보세요. 그리고 또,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습니다.
관계 패스한 거 같은데?
자, 오른쪽을 쳐다봤습니다. 자, 왜 쳐다봤을까요? 자, 잘 보세요. 자, 에임을 대고 나옵니다. 에임을 대고.
관계 조심.
자, 이렇게 해서 잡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이걸 잡습니다. 자, 방금 왜 그랬을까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들? 자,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제 기준에서 왜 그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잘 보십시오.
아, 나 피.
자, 이걸 잡는다. 잡고 왼쪽에 있는 거 알면서 오른쪽에 있는 걸 알아요.
관계 패스한 거
근데 오른쪽에 나가면은 포차 1층한테 죽을 것 같다. 죽을까? 안 죽을까? 그러면 죽을지도 모르니까
같은데? 관계 조심.
찔끔찔끔찔끔 나가서 얘를 딱 잡아야겠다. 그리고 찔끔 나가서 바로 빵! 자, 여러분들 요거를 보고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본인 자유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자, 이분이 뭐 저를 뭐 저격을 한다거나 막 욕하거나 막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뭐 아무리 해도 뭐 별 타기가 없고 신경도 안 쓰니까 상관없는데, 자, 본인이 하는 말이 어떤 거냐면은 오프 인증을 하러 간답니다. 단 유명한 사람을 통해서는 절대 안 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럴까요? 자, 영상을 1000명, 100명, 1000명에서 봐도 무조건 핵인 걸 압니다. 욕을 먹을 거 아니까 일부러 저렇게 하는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오프 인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핵 의심을 받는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프 인증을 하는 거지, 핵이 빼박이고 영상이 확정인데 오프 인증을 한다? 그거는 말이 안 되지. 생각을 해봐. 오프 인증이라는 게 핵 의심 많이 받아서 오프 인증을 한다. 뭐 그럴 수도 있어. 근데 남들이 봤을 때 100명, 1000명이 봐도 이거는 해명도 못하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런 상황을 할 수 있는지 그것만 봐도 빼박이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제 말이 틀리거나 제 플레이가 제가 추측한 게 틀렸으면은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새벽인데 좀 어두운데 말소리가 좀 커졌어요. 좀 죄송합니다. 제가 핵쟁이들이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 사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아시는 사람 있으면은 뭐 멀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무조건 빼박 핵이고 파티랭크전 하는데 20등이라고 합니다. 20등. 혹시 여러분들 병영수첩이랑 막 유닉하고 막 모른 척하거나 신문 세탁할지도 모르니까 여기 이 사람 보면 퍼니 계급도 달고 막 연구제도 되게 많고 마블, 노블 막 싹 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계정은 절대로 버리질 못해요. 로그 정지를 터지든 안 터지든 이 계정은 살아서 계속 움직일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힘이 필요합니다. 병영수첩을 박제해서 어디 클랜을 가든 뭘 하든 진짜로 핵쟁이 새끼들은 어떻게든 해명을 할 수 있도록, 아니 해명이 뭐야 이거, 해명 못합니다 여러분들.
소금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좀 필요합니다. 진짜 핵은 진짜로 가만 안 두면 안 돼요 진짜. 핵 근데 웃긴 게 방송 키고 핵킨다. 어떻게 막말 한번 해볼게요. 뭐 개나 소나 방송한다. 방송하면 아이씨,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이런 것 때문에 뭐 개나 소나 방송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진짜 어이가 없죠. 그래도 이 사람이 저한테 욕하고 뭘 하고 제가 얼마나 빼박이냐 했으면은 제가 이 사람 핵 아니면 유튜브 삭제한다. 제 말로도 본인 스스로도 말했습니다. 제가 그 정도로 핵이 확실하고 어떻게 될지는 직접 뭐 어떻게 나올 겁니다. 지켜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저는 요까지만 해보겠습니다.